우리가 신앙의 길을 먼저 가신 성도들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길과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로는 길이라고 번역되는 영어 웨이와 로드는 차이가 있습니다. 로드는 토목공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길이고 웨이는 사람들의 발자국으로 만들어진 길을 의미합니다. 길이 어떻게 생겨났겠습니까? 발자국의 이어짐, 사람들의 이어짐이 길을 만듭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 누군가가 내 발자국 위를 포개어 걸어갈 때, 그리고 그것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될 때 비로소 길이 만들어지고 길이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수없이 많은 성도가 걷고 또 걸으면서 새긴 발자국들에 의해 세워집니다. 성도 추모주일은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성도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헌신과 기도와 눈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발자국이 없이 오늘의 길이 만들어질 수 없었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그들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여 선배들의 발자국 위에 우리의 발자국을 보태어가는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닮교회의 길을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합니다. 식구는 함께 밥 먹는 입이라는 뜻입니다. 천상의 성도와 지상의 성도가 한 가족인 이유는 바로 생명의 빵을 함께 먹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오십일 절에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함께 먹음으로써 주 안에서 한 가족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빵을 먹은 자들, 그들은 천상의 성도이든 지상의 성도이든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믿음의 한 가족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먹고 천상의 성도가 된 이들과도 함께 한 가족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은 생명의 빵이신 예수 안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천상의 성도를 만날 수 없지만 언젠가 우리는 천상의 성도들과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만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 대해서 오늘 본문 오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죽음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죽음은 존재의 소멸이 아니라 존재의 변화입니다. 죽음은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 것입니다. 죽음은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는 과정에서 모든 인간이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상의 성도들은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지상의 성도들은 부활의 몸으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마지막 때에 있을 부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소망을 가진 성도들은 죽음이 잠시 우리를 갈라놓을지라도 다시 만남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슬픔을 넘어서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한 천상의 성도들, 이분들과 우리는 다시 만날 것입니다. 먼저 가신 성도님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성도님들, 앞으로 함께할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담이라는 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도 추모주일을 맞아서 우리와 함께 신앙의 길을 걷다가 우리보다 먼저 주의 품에 안기신 성도님들을 기억하고 또 그분들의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오늘 우리들의 발걸음을 디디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발걸음이 흔들림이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 때에 다시 만나며 기쁨으로 해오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백성, 믿음을 완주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예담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